를 훨씬 능가하게 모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여러분들 뿐이 아니고. 내가 지금 이쪽을 한번 가볼 텐데. 반대편에 있는 저. 세종문화회관, 이순신 장군 동상, 그리고 statue, 세종대왕 동상 쪽에 여기보다는 더 많이 모여 있습니다. 경찰관들은 약속을 지켜야죠. Officers, 2만 5천명이 모이면 you 전차선을 다 막아주기로. 나하고 약속을 했잖아 약속을. 사회수석 어디 갔어 to open the lines. 우리 교회 와서 나하고 약속한 사회수 어디 갔냐고 이따위로 말이야 약속도 안 지키는 이런, 이런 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keeping, 경찰관들 빨리 자리 들어주세요 당신들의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인민공화국입니까 그럼 차라리 북한으로 가세요 GPRK, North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니까 to 지금 도로가에서 사고가 나게 생겼어요 사고가 서로 몸들이, 몸들이 부딪혀서 사고가 나게 생겼다고 왜우리들 도로가로 일등속으로왜밀어넣냐말이에요왜 well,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들입니다 국민들 주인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빨리 차선 다 막으세요 나는 대한민국이 부여한 국민혁명의장입니다 이자에서 다시 한번 재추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국민혁명의장으로 인정하십니까 뒤에 저 광화문도 인정하십니까 건국후로 최초로 마, 많이 모이는 이런 집회에 우리는 이런 집회를 4년 동안 계속해 왔습니다. 사건 사고 하나도 있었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도 광화문 사거리에 차한 대도 못 다녔어요. 자, 문재인 정부 때 우리가 집회 4년 할 때에 그 영상을 다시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어디 차가 한대 다녔나고? 영상 한번 띄워주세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현명으로 자유 통일해봅시다. 자, 보십시오. 여기에 어디 차가 다녔냐 말이야. We have full to all 나는 문재인하고도 싸워서 이긴 사람이야. We 우리 정부라서 내가 받으니까당 right 신들이 계속 방해 놓고 있어. 지금 여기 모인 숫자를 보라고요. Well, 이런 지표를 4년에서의 설 경찰들 당신들 그자제 다잖아. You 문재인 정부 때는 우리를 통제안했으면서 어떻게 정부에서 통렬을 하냐이야 이딴식으로 하면은 나 미국으로 이민 가 버려. 한번 빨갱이한테 한번 당해봐. 꼭 이런 말을 내가 해야 되겠냐고요? 야 영상이 왜 꺼졌어? 빨리 계속 비춰봐. 이거 말고 계속 아까도 영상을 틀으니까왜 말이 안 들어? 보란 말이야. 여기 어디 차가 한 대, 다닌 적 있냐고?